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찬양합니다. 찬송 사백팔십사 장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사십일 장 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사십일 장 십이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재갈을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심히 두렵구나. 그의 즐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 있구나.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발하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꺼풀 빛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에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뿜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그것의 삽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것의 가슴은 돌처럼 튼튼하며 맷돌 아랫짝같이 튼튼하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 조각 같은 것이 달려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는 진흙바닥에 도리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솥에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기대하지만 하나님도 우리에게 기대하십니다. 그 기대에 부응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모든 삶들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너무 기쁜 나머지 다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기대에 부응하는 내가 삶을 살겠다. 우리가 온종일 그렇게 생각하며 애쓰며 살아간다면 분명 더 귀한 복된 하루 될 줄 믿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계속해서 리워야단, 이제 우리는 악어로 이제 칭하기로 했는데 그 리워야단에 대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잠시 우리가 잊고 있을 수 있는 것을 좀 환기를 시켜드리자면, 지금 하나님은 누구에게 말씀하는 거죠? 욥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동안 잠잠하고 계시던 하나님께서 그토록 하나님을 배웁고 싶었던 욥에게, 그 욥은 왜 하나님을 그렇게 배웁고 싶었죠? 하나님 너무 사랑스러워서 좋아서 배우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내 고통에 대해서 좀 따지려고, 도대체 이유가 뭡니까? 정의 하나님 맞습니까? 이거 하나님께 물으려고 그렇게 하나님을 배웁고 싶어 했던 거예요. 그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는 그런 그 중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이 자연계나 동물계의 그 역사들을, 섭리들을 쭉 열거하셨던 하나님은 내가 지은 것들, 내가 주장하고 내가 섭리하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네가 할 수 있는 거 뭐 있니? 이제 계속 물으셨어요. 자, 오늘도 길게 이 리워야단에 대한 말씀인데요. 악어라고 하겠습니다. 그 악어의 용맹성, 또 체구, 가죽, 이빨, 비늘, 눈, 코, 목 등 이 매우 강한 힘을 가진 이 악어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가 지금 성경을 쭉 읽어보면서 이게 꼭 악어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런 대목이 있지 않습니까? 마치 용을 보는 것 같은, 입에서 횃불이 나오고 콧구멍에서 연기가 나오고 또 입에서 불길을 뿜어낸다. 아, 이런 표현들은 악어보다는 용에 가까운 것 같고요. 또 이 꼬리 쪽에서 물이 뿜어져 나온다고 하는 대목에서는 고래를 보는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리워야단이 악어가 됐든 용이 됐든 고래가 됐든 중요한 것은 그 리워야단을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동물이 일어나면 다들 두려워서 달아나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에 그것과 비교할 만한 그 강력한 동물은 없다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뭐 요즘 시대에는 사람들이 그 악어를 잡아서 악어 가죽으로 뭐 이렇게 가방도 만들고 지갑도 만들고 뭐 이렇지만, 하여튼 그 옛날, 우리가 자꾸 거기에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의미를 찾는 것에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 앞에 삼십삼 절에도 보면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표현이 재밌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지으셨는데 마치 누군가 다른 이가 이 리워야단을 지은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어쨌든 그 대단한 리워야단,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볼 정도로 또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으로서 그 리워야단을 능가할 존재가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사람조차도 그 리워야단을 능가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그 대단한 리워야단도 내가 만들었다, 내가 지었다, 내가 섭리한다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요, 욥에게 욥이 세 친구들과 그 논쟁을 하면서 쭉 그 이야기했던 것들을 조목조목조목 밝히면서 욥을 야단하지 않으셨어요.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구체적으로 그것을 지적하지 않으셨어요. 또 이 본인 스스로가 죄가 없는 것 같은데 고통당하는 이 욥에게 어떤 그 욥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욥을 해석해 주지도 않습니다. 설명해 주지도 않으셨어요. 다만 하나님은 당신이 만든 이 피조물의 놀랍고 두려우며 감탄할 만한 요소들을 쭉 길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욥의 마음에 창조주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그 위엄과 전능하심과 대단하심이, 권능이 어느 정도인지를 스스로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였다는 거죠. 야, 네가 한 말들 보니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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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틀린 거야. 너 잘못 이야기한 거야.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 지혜로운 분이세요. 사람도 그렇잖아요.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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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라고 지적하면 튕겨져 나가잖아요. 반발하고 오히려 더 이렇게 거부감을 나타내는데, 스스로 깨닫게 하면 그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이 모든 피조 세계의 위대함과 또 하나님의 위대함을 이야기하니까 당연히 인간의 연약함을 이 욥은 깨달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스스로 욥이 인정하고 또 욥이 스스로 무릎 꿇게끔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발휘하셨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지혜가 있어야 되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대할 때에, 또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대할 때에, 또 직장 동료라던가 혹은 직장에서 내 부하 직원을 대할 때도, 심지어 우리 가정에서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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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서로 불편한 관계를 만들기보다는 좀 지혜를 발휘해서 스스로 깨닫게 하여 돌이키게 하는 그런 지혜를 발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너가 들을 얘기야, 너에게 적용하기보다는 내가 듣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으로 들려야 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연약한 자야. 나의 한계가 분명한 인간으로서 나의 소망은 오직, 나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우리가 대하는 그 이들의 잘못이 내 눈에 들어오기 전에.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거잖아요. 남의 티를 보지 말고 보기 전에 네 눈에 들보를 먼저 봐라. 예수님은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남에게 지적할 만한 것들을 찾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내, 안, 내 모습이 얼마나 지적받을 만한 삶인지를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고 성찰하고 그렇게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이 관계하는 모든 이들과의 관계가 훨씬 더 아름다운 좋은 관계가 될 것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함께 웃는 낯으로 대하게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웃음 짓게 하는 그런 그 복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삶을 살아내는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이토록 길게 욥의, 야, 욥에 대해서 욥에게 말씀하시고 또 악어에 대해서 또 하마에 대해서 사람이 어떻게 제어할 수 없는 그러한 동물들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 어, 우리는 압니다. 결국 욥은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게 되고 그 입술에서 회개가 나오게 될 것을 압니다. 주님, 우리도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내 스스로가 먼저 깨닫고, 그래서 우리가 대하는 모든 이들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기쁨 드리고 영광 돌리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식구들과 또 우리 일터 속에서 우리 이웃들과 관계 속에서 또 우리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내고 유지함으로 말미암아 형제 사랑이 하나님 사랑의 기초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몸, 우리 몸으로 또 우리의 삶으로 깨우치며 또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녁에 금요기도회로 모이고자 합니다. 성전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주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주님 만나는 놀라운 은혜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의 자리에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